오케이! 종합게임 방송국 비비채널. 멍파치. 네가 마음에 들었나봐. 그건 그렇고 마침 잘 만났어. 넌 감이 꽤 좋은 것 같으니까 이번에도 의견을 듣고 싶어. 어? 뭐야, 갑자기. 또 너야? 부숴라. 좀 더 부수는 거다. 소원의 별이 나올 때까지 부수는 거다. 너는 진짜 몇 대를 맞아야지 정신 차릴래? 슛! 왜, 어째서 나를 방해하는 겁니까? 아싸, 잡으러 왔다 다들. 비트군. 말하기 괴롭지만 자네에게는 정말 실망했다. 자네와 같은 선수는 더 이상 체육관 챌린지에 어울리지 않아! 곧 처분을 내릴 테니 바로 너클시티로 돌아오도록. 쌤통이다 임마. <laughs> 거짓말이죠? 제가 실격이라는 건 저를 선택한 당신도 잘못이 있다는 뜻인데도요? 어어. 어? 가라르의 어떤 전설을 전하려고 하는 걸까? 포켓몬? 그래 맞아. 영웅이라기보다는 포켓몬으로 보이는 존재가 눈에 띄지? 검과 방패는 모두 포켓몬이었어. 아싸, 어찌됐든 빨래 세제는 실격이다.
Oh, yes.
그럼 이제 안 나오는 거지? <laughs> 쌤통이다. 아라베스크 마을. 여기가 5번째 체육관이죠?
이 동네 좀 이상하네요. 약간 페어리 타입의 마을이어서 그런진 몰라도 약간 유령들이 약간 있는 것 같은 느낌? 에? 지하실인데? 어서 오너라. 핑크가 부족한 체육관 챌린저여. 체육관 미션은 말이다. 내게 후계자가 필요해서 새로운 체육관 관장의 오디션도 겸하고 있단다. 그렇군요. 자, 그럼 내가 페어리 타입 체육관 관장이 어울릴지에 대한 오디션을 시작하자꾸나. 뭐 결국은 배틀이잖아. 싸다구! 문제! 너는 페어리 타입의 약점이 뭔지 아니? 뭐지? 강철 아닐까? 훌륭해! 페어리 타입의 약점은 강철 타입이란다. 오케이. 후!
와우.
죽었구요. 그렇군. 포플러님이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모르겠지만 나는 그럭저럭 마음에 드는구나. 뭐야, 같은 사람 아니야? 문제! 조금 전에 체육관 트레이너의 이름은? 뭐였지? 도경인가? 아, 맞네. 다행이다. 야, 조금 전에 <laughs> 그걸 왜 물어봐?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아니, 같은 사람 아니냐고. <laughs> 문제! 내가 매일 아침 먹는 메뉴는 뭘까? 야, 뭔데요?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laughs> 유일하게 만들 수 있는 음식이 카레니까 카레로. 아, 오믈렛이야? 모르는 게 당연하다고?
Hey, what happened?
아, 진짜 너무하시네. 조금 늦었지만 내 소개를 하마. 체육관 관장 포플러다. 퀴즈에 대답하는 너의 리액션은 잘 봤다. 마지막 시험은 바로 나다. 체육관 관장 포플러가 승부를 걸어왔다. 오, 또도가스. 와, 생긴 거 봐. 야, 내가 알던 또도가스가 아니야. 문제? 또 문제야? 마술사. 파! 빵! 한방이지. 토게피 진화형인가? 또 문제네요. 내가 좋아하는 색은 핑크잖아요. 아?
아, 뭐야. <laughs> 아, 이런 게 어딨냐고요. 왜 맨날 문제야. 아. 와, 세다, 세. 방전 간다. 와! 오케이. 마휘핑이요. 교체하겠습니다. 나옹이로 바꿔주고요. 졸음을 쫓아주는 모닝티가 이제야 듣기 시작하는 모양이구나. 나왔죠? 제 나옹이가 거다이맥스예요. 그래서 거다이그마로 가겠습니다. 우리 나옹이 거다이맥스 가라! 우! <laughs> 야, 허리 길이 봐. <laughs> 준비는 됐니? 나는 이걸로 잠깐 즐기도록 하마. 우와, 이 거다이맥스 대결인데, 야, 케이크 산이네. 거다이그마 공격! 와우, 혼란 줬다. 거다이 단원 공격? Oh my god, oh my god. 아프다. 피도 차? 문제야 또. 그리고 나의 나이는 88세. 아, 진짜. <laughs> 어쩌라고요, 할머니. 빠빠. 그래, 수고했다. 과연 나쁘진 않군. 오디션은 불합격이다? 허. 체육관 관장은 다음에 찾으면 된단다. 사실 생각해둔 사람도 있으니 말이다. 페어리 배지를 이렇게 해서 받게 되네요. 그렇게 여유 부려도 되는 건가요? 물론이지. 뭐 그럴지도 모르겠군요. 이제는 저와 같은 강적이 없을 테니까요. 응, 아니야.
Nope.
응? 저 아이는?
핑크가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 아이로군. 뭐야? 어? <laughs> 뭐야? 뭐야? 어떻게 연결이 이렇게 돼? 좀 이상한데?